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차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신혼 초초창기부터 최근껏 개표따기 같은 시댁 식구 하나 때문에 참다 참다 힘 제대로 휘두른 제 사연을 여러분께 사이다를 쏘기 위해서 이렇게 공유해봅니다. 저희 부모님은 어릴 적부터 저나 제 남동생한테 늘 베풀고 살라고, 욕심부리고 살다가 꼭 말년에 욕먹고 버림받으니 착하게 살라고 귀에 딱지가 붙도록 말씀하셨어요. 본인들의 철학이 그런 거기도 했고 무엇보다 저희 엄마가 결혼하고 욕심 많은 고모들 때문에 무지하게 개고생을 하셨거든요. 세상에, 결혼하고 시부모님 드린다고 준비한 뇌물을 둘째 고모가 홀라당 갖고 싶다고 떼를 쓴 바람에 할머니가 사돈한테 받은 뇌물을 딸한테 줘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졌었고, 또 결혼하고서도 비슷한 시기에 엄마나 고모나 동생을 가지셨었는데 그때도 아빠가 임신한 자기 와이프 주겠다고 사온 과일을 올케는 평소에 이런 거 많이 먹을 거 아니야 하면서 또 홀라당 자기 가방에 넣어 챙겨가셨대요. 남의 것과 내 것에 대한 기준도 없을 뿐더러 남의 것은 남의 것이 아니라 조르면 내 것이란 미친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신 분이었어요. 엄마는 결혼하고 나서 지금껏 늘 한결같이 자기 몸만 챙기라는 고모 때문에 만남 자체에 진절머리를 느끼셨고, 중간에 몇 번 큰 소리가 오고 가다가 서로 결국 완전히 틀어지셨는지 저나 동생이 머리 크고 나서는 고모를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어요. 어쩌다 고모 얘기가 나올 때면 달라지는 엄마의 표정에 대충 사이가 완전히 껄끄러우시구나 싶었죠. 상황이 이러다 보니 저만큼은 남동생의 와이프한테 그러지 말라고, 또 제가 시집에 가서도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말할 줄 알고 살길 바라는 마음에 자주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도리는 하고 살아라고 말이죠. 그런데 에휴, 딸 팔자는 엄마를 따라간다고 하더니 제가 결혼하고 나니 저희 집구석에도 고모 같은 인간이 하나 있는 겁니다. 아니, 시누이였으면 제가 엄마처럼 대판 싸우고 쌩을 진작에 까버리고 말았겠죠. 그런데 전, 전 바로 시어머니 때문에 문제였습니다. 남편과는 동갑내기고 둘 다 결혼할 사람이 있었다가 한번 깨지고서 두 번째로 만난 인연이었습니다. 뭐 연애를 하면서 남편도 저한테 과거에 누구를 얼마나 만났었는지 털어놓길래 저도 솔직히 털어놨고, 서로가 비슷한 헤어짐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었던 사실이 저희 두 사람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주어 결국 결혼까지 이르게 했네요.
아무튼 그렇게 마냥 서로의 배경이나 집안이나 뭐를 따지지 않고 순수하게 좋아하는 마음으로 한 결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결혼을 하고 보니 남편네의 돈이 제법 많더라고요. 시아버님 집안이 대대로 지역 유지에다가 시아버님도 장사를 오래 해오시며 제법 모아둔 돈이 많으셨죠. 남편은 집안에 대해 말도 안 했고 저는 결혼이 한 번 깨졌었다고 하니까 오히려 하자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음에도 남편 하나 보고 시집 온 건데 정작 시집을 오니 시어머니는 저를 완전히 꽃뱀 취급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처음 상견례 때나 연애 중 몇 번 시댁에 남편 따라와서 가볍게 커피를 마시다 갔던 적에도 늘 시아버님과는 다르게 시어머니 혼자 꿍해 계셔서 아들이 결혼하는 게 싫으신가 보다며 그냥 늘상 들리는 다른 집 시어머니들처럼 며느리가 마냥 남의 집 딸이라서 반갑지는 않으신가 보다 싶었는데 꽃뱀은 얘기가 달랐죠. 그때부터 뭔가 이미 집안 얘기는 남편이 결혼 후에 다 말해줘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제게 의도적으로 가족 얘기를 숨기고 돈을 보여주려 하지 않는 등의 모습을 보이며 꽃뱀이 아닌 제 앞에서 꽃뱀을 조심하겠다는 마음가짐과 의지를 마구 보여주며 저를 아주 기분이 더럽게 만들었어요. 남편이 본인 자취하며 살던 집을 신혼집으로 쓰고 싶다고 해서 저도 집을 안 해가도 되니 예물이라도 잘해가고자 나름 돈을 많이 써서 들고 왔는데 그게 다 나중에 받을 재산을 생각해서 자신한테 잘 보이려 그런 줄 알았다며 시어머니는 요즘 애들보다 예물을 잘해온 것 같아. 나한테 받을 돈 때문에 미리 밑밥 까는 거야? 라며 이딴 소리 재밌다고 쪼개며 해대질 않나. 남편과 서로 하는 일이 어떻다며 시아버지와 직업 얘기에 대해서 말을 나누고 있으면 옆에 와서 한다는 말이 그래서 일이 힘드니까 직장을 그만두겠다는 거야 뭐야. 줘도 그 돈은 우리 아들한테 주지 네 몫은 없어. 라며 돈 얘기를 대뜸 하시는 바람에 저나 옆에 있던 남편, 시아버지까지 다 이게 무슨 소리냐며 황당해했죠. 저는 아무 생각도 없는 그 재산을 자꾸만 제가 미리 받으려 한다고 혹은 나중에 받을 거니 지금 현재를 대충 살려 한다는 식으로 야금야금 절 열받게 하셨어요. 이런 소리도 한두 번 들었어야 별 생각이 없는데 자꾸 들으면 정말 열뻗치고 약오르거든요. 나를 다른 사람도 아닌 돈에 환장한 며느리처럼 보는 그 눈빛과 경멸 혹은 조롱이 섞인 듯한 말들이 진짜 진절머리가 넘어서 확 다 시어머니고 뭐고 머리털을 다 뽑아서 입에 넣어버릴까 뭐 그런 생각도 했었답니다. 아무튼 남편과 서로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었고 그랬기에 저도 남편을 낳아주신 시부모님께 며느리 도리는 하고 살려고 했어요. 엄마가 늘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뭐 하나 나 혼자 꿍쳐두거나 욕심부리려 하지 않고 뭐든 좋은 거 있으면 시부모님 나눠드리고 시간이 되면 옆에 가서 말동무도 해드리며 사람이 사람답게 그냥 며느리는 며느리답게 시부모님 앞에서 애교도 부리고 아양도 떨며 사랑받으며 잘 지내고 싶었습니다.
큰 걸 바란 게 절대 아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가 집에 오기만 하면 경계의 눈초리를 하면서 제가 집에서 뭐가 필요하다며 슬쩍 가져가지는 않을지, 혹은 자기 남편한테 애교를 부리며 용돈이라도 더 뜯어가려고 수수를 부리지는 않을지 늘 저의 뒤통수가 따갑도록 머리통을 노려보시며 제 뒤에 서 계셨고, 화장실에 가는 길에도 저승사자 그림자 마냥 스르륵 저를 따라오곤 하셨어요. 혹여나 본인 시야에서 제가 사라지면 무슨 도둑이 이미 들었다는 것 마냥 며느리 얘 어디 있는 거야? 누구 본 사람 없어? 하며 호들갑을 떠는 바람에 화장실에서 똥을 싸다가도 온 가족들이 다 저를 찾는다고 화장실 앞에 모인 적도 있었다니까요. 아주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런 취급은 내가 시어머니를 안 만나면 안 보겠다 싶은 마음이 점점 들면서 저도 시댁을 찾는 발걸음을 좀 뜸하게 했습니다. 솔직히 그 사이사이에 남편한테 제가 시댁에서 시어머니한테 무슨 눈초리를 받고 어떤 소리를 듣는지에 대해서 털어놓은 적들도 있었고요. 그 바람에 남편이 저 대신 화를 내며 자기가 한 소리 해보겠다고 나서려는 걸 제가 옆에서 긋고 말려서 참고 넘긴 적도 있었어요. 제가 원했던 것은 그저 가정의 평화였지 저 하나 때문에 모자 사이 갈라지고 막 주변에서 수군거리고 이런 꼴은 절대 못 보겠더라고요. 그렇게 한동안 시댁을 안 가고 제 정신이 좀 맑아져감을 느꼈던 어느 날, 코로나가 차츰 심해지다가 너무 커지니까 완전히 시댁으로의 발길을 끊게 되었어요. 제 딴에는 저희 부부가 젊고 시부모님은 나이가 있으시니 시부모님 건강이 걱정되어서 조심하자는 생각에 발걸음을 줄이고 전화로라도 자주 안부를 드리려 했죠. 시아버님도 뉴스를 워낙 자주 보시는 분인지라 가족들끼리 안 만나고 연락만 주고받는 게 이 시국에 맞는 것이라며 동감을 해주셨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절 볼 때면 늘 꽃뱀 며느리라는 듯 도둑년 보듯 쳐다보고 대했으면서 또 무슨 생각인지 눈앞에 잘 안 보이니 왜 집에 인사를 하러 안 오냐고 점점 닥달하고 보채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눈치 보고 도대체 뭘 어쩌라는지 모르겠어서 화가 났지만 그래도 어머님이 날 마냥 꽃뱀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친하고 살갑지만 않았을 뿐이지 내 연락을 기다리고 보고 싶어 하셨구나 싶어서 내심 의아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바로 시부모님 댁을 찾아갔죠. 두 손 가득 집안에서라도 잘 챙겨 드시라고 고기랑 과일, 해산물도 두루두루 챙겨갔고요. 하지만 그날도 역시나였답니다.
시댁에 들어가니 시어머니는 현관에서 신발도 안 벗은 저를 세워두고서는 자기들한테 얻어갈 돈도 넘쳐나는데 손에 그런 것들만 사왔냐고, 마스크나 사오지 왜 쓸데없는 걸 사왔냐며 저보고 시부모한테 인색하고 돈 쓰기 싫어서 먹을 것으로 때우려는 인정머리 없는 애라더군요. 그 당시 마스크 구하는 거 정말 어려웠거든요. 정부에서 막 한 가정에 한 번씩 몇 번 그렇게 마스크를 나눠주고 있었을 때였고요. 그런 와중에 저한테 도대체 어디서 더 마스크를 구해오라는 것이며 본인들은 노인분들이라 구청에서 나눠주는 것도 더 있다고도 하셨으면서 기껏 찾아온 며느리한테 인정 없다는 소리나 해대시다니 정말 그 순간 내가 왜 또 시댁에 와서 이딴 소리를 사서 듣고 있나 싶어서 제 자신이 막 원망스럽고 미워 죽겠었어요. 그렇게 한 번 더 된통 당하고선 정말 다시는 시댁을 먼저 가지 말아야겠다고 굳은 다짐을 했고 정말로 한동안은 코로나 핑계를 대면서 안부전화만 시아버지께 몇 번 드리고 말았습니다. 웬만하면 시어머니와는 전화도 대면하는 일도 없도록 나름 신경을 써서 외면하며 살았어요. 필요한 연락이 있으면 남편이 중간에서 알아서 차단을 해주거나 자기가 연락을 하곤 했으니 며느리인 제가 할 일은 딱히 없었죠. 그러다 이번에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기 전에 시아버지께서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냥 안부를 주고받다가 어렵게 꺼내시는 말을 들어보니 본인들도 나이가 점점 들어가니 애들 목소리가 자주 듣고 싶다며 시엄마가 살가운 말을 못하더라도 며느리가 애교도 많으니 먼저 연락도 자주 해주고 안부를 주고받아보라며 그런 부탁을 제게 하셨어요. 솔직히 시아버님은 늘 저한테 따뜻하셨고 시어머니의 막말을 직접적으로 들으며 제가 어머니한테 어떤 취급을 받는지를 하나도 모르셨기 때문에 단순히 시어른의 입장에서 그런 말씀을 충분히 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저도 제가 좋아하는 아버님께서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시니 뭔가 내가 환영을 받지 못하더라도 아랫사람이니 어머니께 연락을 드려야 하겠다고 생각을 했죠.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선택까지 받을 생각조차 하지를 못한 채 그냥 마음만 단단히 먹고 어머니께 연락을 드렸는데 아주 예상 밖이었습니다. 저한테 함께 장을 보러 가자 하시더군요. 요즘 자기가 허리가 안 좋아서 밖에서 장을 봐도 들고 오기가 힘들다며 차에 있는 며느리가 오는 김에 장이라도 같이 보러 가자고 말씀을 해주셔서 전 솔직히 좀 놀랐어요. 의아했고요. 뭔가 밖에서 어머니와 함께 손은 못 잡더라도 팔짱이라도 끼며 전보다 친하게 지내게 되는 건가 싶은 기대감까지 들 정도로 저하고 뭘 같이 하자는 어머님의 말씀이 좀 놀랍고 반갑기도 했어요. 그렇게 어머님을 픽업하고서 근처에 있는 큰 이마트로 장을 보러 갔는데요. 가니 사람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코로나다 뭐다 해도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리는 모습이 내심 겁이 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꽉 쓴 채 시어머니께도 마스크를 잘 끼시라며 콧등에 있는 철사 고정대를 살짝 눌러드리려 했는데 전 정말 시어머님 걱정이 돼서 마스크 잘 쓰라고 한 행동인데 시어머니는 제 손을 걷어차시더니 이게 나 숨 못 쉬어서 돼지게 하라고 작정했네 라시더군요. 제가 어머니 숨통을 끊어놓으려 했다는 겁니다. 그 소리를 주차장에서 마트로 진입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하셨는데 순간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들까지 어머님의 독한 말에 당황을 해서 절 흘끔흘끔 쳐다봤어요. 제 얼굴은 슬슬 붉게 타올랐고요. 쪽팔려서 말이죠. 그렇게 뭔가 시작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 같은 상황에서 어머님은 거의 침묵을 일관하시며 장을 보셨어요. 그런데, 그런데 뭔가 너무 이상했어요. 당연히 함께 만들어 먹을 음식을 사러 온 줄 알았는데 어머님은 자꾸만 생필품들을 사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샴푸랑 칫솔, 치약은 물론이고 의류 코너에 가서 속옷까지 색깔별로 사다 담으시더라고요. 할머니가 팬티에 브래지어까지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본인이 사고 싶으신가 보다 해서 지켜보긴 했는데 그 후로도 홍삼 세트에 피부관리로 화장품도 사시고 욕실에 필요한 곰팡이 제거제들부터 마지막에 들린 식품 코너에서는 급기야 소주를 한 달은 마실 것 같은 박스채로 사서 카트에 담으시더군요. 결국 카트가 모자라서 어머님은 손으로 드는 장바구니까지 두 개를 더 챙겨와 본인 과자나 그날 먹을 저녁거리를 그제서야 담기 시작하셨어요. 나이든 노인한테 그걸 들게 할 수 없어서 제가 카트 끌면서 장바구니 하나까지 들고서 어디 몸에 이상 있는 사람처럼 겨우 이동을 해야 했고요. 순식간에 장본 물품들이 불어났고 계산대에 가보니 도저히 올려놔도 올려놔도 계산해야 할 것이 끊이질 않았죠. 뭔가 당한 것 같은 찜찜한 기분이 들었지만 설마 설마 아니겠지 하며 서 있는데 카운터 직원이 카드 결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어머님 카드세요? 라고 물어보자 어머님은 나 카드 안 들고 왔어 라시더군요. 본인이 애초에 결제할 생각 일도 없는 절 마트에 데려와서는 온갖 쇼핑을 다 하시고는 결국 돈이 얼마가 나왔는 줄 아세요? 무려 이마트에서 동네 이마트에서 이백만 원어치를 사셨답니다. 이백만 원이요. 장 한번 같이 보러 따라 나갔다가 졸지에 이백만 원을 결제한 전 정말 머리 끝까지 열이 뻗쳤고 그 와중에도 여전히 제가 먹으리 못마땅하고 싫은지 곧 죽어도 고맙다는 소리는 안 하시던 시어머니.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시어머니가 절대로 배달은 안 된다며 직접 들고 가야 한다는데 이 많은 짐들을 봉지든 어디든 넣어야 하는데 도저히 손이 모자라 저 혼자는 상자든 종량제 봉투든 빨리 넣기가 힘들더라고요.
뒤에선 기다리는 손님들이 막 쳐다보고 있고, 그래서 졸지에 종량제 봉투까지 대량 한 묶음을 사서는 뒷자리로 와서 막 물건을 봉지 안에 담았어요. 혼자서요. 시어머니는 멀찌감치 떨어져서는 의자에 앉아 계셨고요. 얼굴은 내내 열이 받아 뻘게 있고 저도 제 감정을 잘 느꼈던지라 솔직히 웃음은 나오지 않았어요. 어느 누가 자기를 예뻐해주지도 않는 시어머니를 따라 장보러 왔다가 이백만 원 긁히고 기분 좋아라 하겠냐고요. 그렇게 속에서 천불이 난다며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고 있는지 모르겠다며 막 혼자 부글부글 거리는 와중에 시어머니, 아니 이 노망난 옆에 내가 슬금슬금 저한테로 다가오더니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본인 기분이 더 나쁘다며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야 이년아, 네가 뭔데 표정이 그리 뾰루퉁해? 처음부터 우리 집 돈 보고 온 꽃뱀년 주제에 그깟 이백만 원 좀 썼다고 생색이야? 라고 말입니다. 하, 처음부터 이 집에 돈 보고 들어온 꽃뱀년이라니. 꽃뱀이라니요. 잘못 알아도 한참 잘못 아는 시어머니께 그런 게 아니라고 막 말을 하는데 주변 사람들, 특히 어머님 또래 나이 드신 아주머님들이 막 웅성거리며 모여들며 흥미롭다며 시어머니가 할 다음 얘기를 기다리는 듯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그 와중에는 꽃뱀은 며느리 취급하면 안 디야 하면서 시어머니만 무작정 옹호하는 할머니까지 있었죠. 정상의 마인드로는 도저히 변명조차 하지 못하겠는 그 상황. 마저 봉투에 넣을 짐들은 아직 한가득이고 카트 옆에는 물건 담은 종량제 대량 봉투가 또 한가득. 저도 그만 열이 뻗쳐 더는 이 짓거리를 못하겠더라고요. 봉지에 물건 담다가 딱 시어머니의 속옷을 넣을 차례였는데 꼴보기도 싫어하는 며느리 카드로 자기 속옷을 시뻘겋고 노란 것들로 알록달록하게 담아낸 어머님 생각을 하니 아우씨, 진짜 이걸로 얼음만 아니면 한 대 쥐어박고 싶어 죽겠는 겁니다. 그때 어머님이 옆에 계시던 아주머님들을 향해 말했어요. 꽃뱀이라 그런지 애가 저런 야한 거 속옷 보면 시선을 쉽게 못 끊어내. 별나다 별나. 라고요. 아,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확 봉지에 넣으려던 빨간 팬티를 쥐고서 야 할망구야, 꽃뱀 취급받아 저승길로 바로 가고 싶은 거야? 라며 시어머니 얼굴에 확 덮어 씌워버렸네요. 이 짓거리 못 해먹겠다고 우리 시어머니가 며느리 꽃뱀 취급하네. 무서워서 못 살겠네. 하며 눈에서 억지로 눈물까지 쥐어짜내고서는 시어머니를 향해 브래지어부터 팬티까지 모조리 던지고 머리 위에 씌웠습니다. 제가 그렇게까지 발악하고 울고불고 난리치니 이번엔 주변에서 제 또래의 여자들이 모여들었어요.
할머니들 틈에서 제 편을 들어주는 동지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망할 년, 망할 시엄마 등의 욕을 하며 막 저주를 퍼부으니 동시에 구경하던 할머니 아줌마들이 분위기에 휩쓸린 건지 그제서야 제가 불쌍하다며 제 편을 들어주기 시작하고 동정의 눈길을 보내왔어요. 진짜 이마트에서 아주 며느리들과 시어머니들이 다 장을 보다가 결국 구경의 끝에 저의 편에 서게 되며 저는 여러 동지들의 응원으로 시어머니께 더 큰 목소리로 이 거지 같은 년아! 라는 외마디 한번 지르고 장본 것들 그대로 카트에 실어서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어요. 시어머니는 뒤에서 사람들이 하도 욕을 하니까 혼자 계단인지 비상구인지 문 열고 나가 먼저 올라가셨고요. 주차는 지하에 해놨는데 말이죠. 그날 저는 제가 장본 것들 다 제 차 트렁크 안에 실은 뒤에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냥 제 집에서 생활 아이템들 쇼핑했다고 생각을 했고 정 필요 없던 것들은 다시 이마트 가서 환불을 해버렸습니다. 그날 후 시어머니는 사람들한테 욕먹고 저한테도 속옷 뒤집혀 씌운 게 쪽팔리고 무섭고 뭐 복잡했던지 평소처럼 연락이 한 번도 없었고 왜인지 그 소리를 남편한테도 못하겠던지 시아버지며 저희 남편까지도 제게 별다른 말을 안 하더라고요. 지금까지도 그때 이마트에서 있었던 사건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인 저 단 둘만의 비밀이자 평생토록 숨겨야 할 아찔한 기억이 되어버렸답니다. 저한테는 유쾌 상쾌 통쾌한 기억인데 시어머니께는 질색팔색 끔찍한 기억이 되어버린 날이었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